17개월 연속 무역수지 흑자. 국민의힘 고동찬. 아, 예. 지금 홍보할 때가 아니지. 아, 참. 그럼 무역수지 흑자면 뭐해. 경제가 지금 이 모양인데 지금. 아, 문제가 있네. 저런 걸 자랑식으로 현수막을 건다? 아, 참. 흑자형 지금 뭐 경제 침체라고 하는데 참. 345번 구반포에서 복정역까지. 301 저 대학로에서 복정역 성남까지 가는 거 맞지? 아유, 성수동 개포동 2413번 잘 다닌다.